안녕하십니까, 닌텐도 고수입니다. 저 조그만 거 보이세요, 이거? 예, 보인다면 됩니다. 자, 오늘은 이 표지, 그, 저번에 덩굴샷처럼 표지 읽어보면 배지 챌린지 벽타기 점프 레벨 이 라고 돼 있잖아요. 이거 들어갈게요. 점프도 벽타기로 바꿨네. 원래 벽타기였는데. 배지 챌린지 벽타기 점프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딱 한 번 위로 점프한다. 오케이. 이거 저기 있는 랜덤 박스를 배지를 이용해가지고, 아 맞다. <laughs> 배지 이용해가지고 어 랜덤 박스 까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아까랑 똑같은 원리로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도 똑같은 원리로 해주고, 어, 떨어질 뻔. 그리고 또 여기도 코인 먹으면서 또 합니다. 그리고 또 여기도 아까랑 같은 원리로 두 번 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건 그냥 달려가면서 해주고, 저 보이는 거 맞죠? <laughs> 예. 그리고 여기서 또 이렇게 해줍니다. 아까랑 똑같은 원리. 근데 이것도 떨어지면은, 떨어지면 아주 기분 나쁜 맵이거든요, 이거. 근데 저는 오랜만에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며칠 전에도 했으니까 잘하죠, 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됐다. 제발. 오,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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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아, 까비. 오, 됐다. 어, 근데 여기를 그냥 달려가기에는 너무 심심하잖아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맨 꼭지로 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죠, 아주. 그럼 안녕히 계슈.